안녕하십니까. 아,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야구토토 승일패 오십구 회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매 마감 일시는 팔월 십삼일 화요일 십팔 시 이십 분이 되겠습니다. 케이비오 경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음에 나머지 경기 메이저리그 경기, 자, 이렇게 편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월 금액 있습니다. 자, 이억 칠백칠만 칠천이백오십 원 이월 금액까지 확인하시고, 자, 일 번 경기서부터 곧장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과, 두산과 롯데 경기이지요. 발라조빅과 김진욱의 선발 대결입니다. 이제 훗날 좀 시간이 흐르면은 김진욱이 롯데의 에이스 역할을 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어, 완성도가 아직은, 에, 아니고요. 너무 이제 서둘러서 성급하게 볼 필요는 없다. 좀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어, 지켜볼 김진욱, 뭐, 어, 싹수는 있는, 어, 그런 김진욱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볼 필요가 있겠고, 당장의 승부에서는 발라조빅이지요. 당장의 승부에서 승부를 내려고 데리고 온 게 또 발라조빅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성적 잘 내주고 있고, 한국 무대, 한국 마운드에 적응을 하면서 앞으로도 적응력을 계속 키워가고 높여가면서, 어, 좋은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발라조빅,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발라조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경기는 삼성 그리고 케이티가 되겠습니다. 백정현과 엄상백이 되겠는데, 어, 백정현, 백정현도 최근 페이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엄상백도 뭐 볼을 빠른 살아 있고요. 엄상백은 특히 이제 옆으로 던지는, 어, 투수치고는 굉장히 빠른, 에, 그러한 구속을 가지고 있는 엄상백이라서 타자들의 체감 속도는 더 빠르게 느껴지지요. 백정현은, 어, 행복은 성적은 구속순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그런 백정현이고요. 어, 이 아주 능글능글 맞은 그런 이 변화구 승부가, 어, 아주 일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백정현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의, 에, 약점은, 어, 역시 이제 뒷문, 이제, 이제 오승환이 어떻게 막아주느냐. 오승환이 너무, 너무 좀 계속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이브를 해도, 어, 그러니까 세이브가 한번 나오면 블론 세이브가 하, 손가락에 꼽히는 정도로 나와야죠. 근데 너무 블론 세이브가 자주 나오고 너무 맞아요. 어, 구위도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이 사실이고, 어, 그리고 세이브가, 세이브에 성공했다 손 치더라도, 타자를 잡았다 손 치더라도 맞아나가는 타구가, 아, 전부 다, 어, 이게 세게 맞아나가, 하드 히트 또 뭐 배럴 타구 이렇게 맞아나가니까 그게 좀 불안합니다. 뒷문이 좀 불안한 게 있고요.
저, 팀으로 보면은 저는 여기는 삼성은 정말 아슬아슬한 승부를 좀 이어가고 있다 이런 느낌인 반면, 케이티는 지난해도 그랬듯이 지난해도 그런 모습을 이제 아주, 어, 역전 레이스, 페넌트 레이스에서 아주 역전 레이스를, 어, 기가 막히게 보여줬는데, 그런, 어, 모습이 올해에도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그럼 이제 후반부 시즌 이제 후반부로 들어가는 마당에 스퍼트가 이게 십 개 구단 중에서 어느 팀의 스퍼트가 제일 세게 나올 것 같냐 그러면은 저는 케이티 이렇게 보고요. 아직 부상 복귀하지 않은 자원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들의 컴백 스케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 좀 더 그 노림의 정도는 달라질 수 있겠다. 아, 이 추세의 각도는 좀 달라질 수 있겠다. 이렇게 예, 볼 수 있, 그게, 그게 좀 변수로, 어, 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삼 번 경기는 엔씨이고 쓱이 되겠습니다. 쓱이 되겠습니다. 이재학과 앤더슨입니다. 여기 뭐 노타임으로 들어가는 앤더슨 승부. 어, 굉장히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앤더슨이고, 어, 그런 fireballer답게 탈삼진력도 아주 빼어난 탈삼진력도 갖추고 있는 앤더슨이지요. 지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 사 번 경기는 키움과 기아의 경기. 예, 김윤하, 다음에 네일. 김윤하는 제가, 어, 리틀 야구장에서부터, 어, 봐왔던, 눈여겨 봐왔던 선수입니다. 예, 그때서부터 실로 군계 일학이었었거든요. 어, 이 피지컬 조건도 굉장히 좋았었고, 그리고 리틀 시절에 보여지는 모습이 중학교 이, 삼 학년의 모습이었고, 그리고 중일, 리틀 야구는 이제 중일까지가 이제 리틀 야구거든요. 중일 일 학기까지가. 에, 그렇게 이제 육 학년 말 중학교 올라왔을 때의 모습은 뭐 고등학교 freshman처럼 보이는 뭐 이, 그 정도의 피지컬 능력, 탁월한 피지컬 능력을 보여줬고, 볼빨도 상당했었고, 어, 저거 제목이다. 앞으로 수년 후에는 프로에서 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와서 던지고 있습니다. 예, 이 잠재력, 이 포텐을 따지고 들어가면 김윤하의 포텐을 저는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 이게 맞았, 직전에 좀 맞았는데 이제 맞았다 또, 또 선전했다, 맞았다, 선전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올라가겠죠. 자, 네일입니다. 네일이 최근에 지금 계속 맞고 있습니다. 예, 일단 네일이 정상적인 투구를 이제 패턴이 좀 읽혔다 싶은데, 그러면서 한번 패턴을 바꾸면, 바꾸면서 다시 좀 좋아지는 모습을 보였다가 또 다시, 다시 또 지금 사거리를 맞고 있는 요런 네일의 지금 패턴인데요. 네일이 정상 구위를 찾으면 워낙 강한 빠따기 때문에 기아가 뭐 최형우가 빠졌어도 기아 타선은 세다. 그러니까 김도영이 지금 삼십, 삼십에 홈런 하나 남겨두고 있지요. 머지않아 달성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 최형우 빠져도 세다. 어, 그리고 내일 정신 차리면은 전, 그 한참 좋았을 때 볼 보여주면은 뭐 그러면은 뭐 승리 유력하다. 그렇지 못하면 아예, 아예 이쪽으로 어, 흘러갈 수도 있다. 아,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지금 부상 악재가 좀 있는데 도슨 나가버렸죠. 도슨 어, 뭐 나가버려, 사고쳐 나가는 것처럼 나간 게 아니라 부상 때문에 결국에는 회복하지 못하고 이제 미국으로 돌아갔지 않습니까? 좀 아쉬운 이별을 했고, 이용규도 지금 나가 있는 상태이고, 그 김혜성 이제 곧 김혜성 이제 나올 것 같은데, 곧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에 이 담이 좀 심하게 와가지고 계속 한두 경기 결장이면은 어 이제 되지 않겠는가 싶었는데 좀 그게 길어지고 있죠. 어 이제 보호 차원에서 이제 깨끗하게, 에, 깨끗하게 이제 나을 때까지 에, 이제 출전시키지 않겠다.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김혜성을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에, 관리해주고 있는데, 에, 그렇게 뭐 심한, 에, 그런 뭐 중증의 부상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대기 중에는 있거든요. 이제 수비 연습하고 타격 연습하고 저 요렇게 이제 보여지고는, 어, 있어서 언제라도, 어, 이제는, 이제는 지금 이, 이 정도 이 시점에서는 이제 언제라도 다시 이제 돌아올 수 있는 준비되어져 있는 뭐 이런 상태라고 뭐 김혜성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 예, 포인트는 내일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제대로 던져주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느냐, 아, 요거, 요거가 좀 변수가 될 수 있어서 이렇게 갈라치기 정리를 한번 해봤고, 다음에 오 번 경기는 한화, 한화고 엔스, 저, 엘지, 엔스, 여기 류현진입니다. 류현진이 피안타가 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힘에 부치는 듯한 인상을 좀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에, 이 정교한 그 핀포인트 제구도 한참 때만한 모습은 아닌 거, 그래도 노련한 그런 맛은 관록의 투구 이거는 있지요. 그래서 전 여기까지는 걸쳐놓고 가고 여기를 한번 지워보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케이비오 경기 되겠습니다. 다음에 메이저리그 경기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메이저리그 경기 넘어가기 전에 자, 잠깐 머리 좀 식히고 클리닝 타임 삼아서, 어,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어, 음, 여기는 일본 야구였습니다. 일본 야구에서 멤버십 프로 등급 십이 점 영 배 파이브 폴드 올킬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이 점 영 배 올킬로 고배당 적중 성공을 했던 내용. 이게 지난 저 지금 월요일, 일요일 어저께, 예, 경기였고요. 다음에 예, 여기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똑같이 이제 당일, 예, 해당일 예, 아침에 요때 이제 요렇게 예, 오후에는 일본 야구, 요렇게 오전에는 아침역에는 이제 메이저리그 요렇게 적중이 됐던 내용. 자, M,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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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자, 프로토 승부식, 에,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는 멤버십 프로 등급부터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프로 등급 파이브 폴드 올킬 십이 점 사 배 적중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파이브 폴드 고배당 조합을 한번 시도해 봤는데, 한 개 경기 미스나면서 네 개 경기 적중, 그러면서 중저배당향 후순위 적중으로 마무리됐고요. 자, 여기도 중저배당향 국내 야구 중저배당향 적중으로, 그러니까 압축해서 들어갈 때 그래도, 어, 앞, 저, 다른 그 적중한, 적중할 만한 경기로 또 압축해서 들어가는 것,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지요. 아, 물론 제일 좋은 건 올킬로 다, 아, 다폴드 고배당 올킬로 적중하는 게 제일 좋겠고, 예, 아무튼 지, 에, 지난 야구토토 승일패 오십오 회차 사 등 적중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 요때, 요때는 단위 환수가 그래도 꽤 나오는 거라서 그래도 좀 의미가 있었던 적중이었고요. 자, 프로토, 어, 자, 승부식, 자, 프로 등급, 자, 중저배당량 후순위 적중, 이렇게 식스폴드로 좀, 어, 과감하게 다폴드를 묶어봤는데 아깝게 한 개 경기 미스나서 중저배당량 적중에 그쳤을 때는 좀 아쉽습니다. 예, 이런 적중이 있었고요. 결과 여기도 중저배당 후순위 한 개 경기 취소되면서 후순위 중저배당량으로 여기도, 어, 받치기로 뒤로 됐고, 어, 멤버십 프로 등급 파이브 폴드 올킬 적중했던 일본 야구 적중이 있었고요. 이날은 다 홈팀이 이겼던 날이었었네요. 그리고 무가 하나 뜨면서 또 올킬 적중으로 갔던, 어, 내용 하나 있었고요. 네, 자, 이렇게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이제 여기로 넘어와서 보면은, 자, 육 번 경기에서부터 이제 메이저리그 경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저리그 경기 신시내티, 신시내티, 신시내티고 세인트루이스. 그린과 페디입니다. 페디가 이쪽으로 이적을 했죠. 예, 페디를 데리고 온 세인트루이스. 일단 이적 시장에서의 가장 큰 승자는 세인트루이스다. 이렇게 올 시즌 남은 올 시즌 승부를 걸겠다는 세인트루이스의 강한 승부의지. 그다음에 칠 번 경기 템파, 아, 이거 휴스턴, 바즈랑 기쿠치가 되겠는데, 저는 이 바즈의 공을 좀 주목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추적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네, 볼끝 괜찮고 로케이션도 괜찮고 그리고 어, 무브먼트도 괜찮고 여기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바즈, 템파의 바즈 쪽에 무게중심, 무게중심을 두고 여기가 이제 정배 마감이 예상이 되는데 여기를 한번 지워보는, 키쿠치가 이제 옮겼잖아요, 팀을. 근데 이게 과연 키쿠치 영입이 휴스턴에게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을런지 저는 구위가 좀 레벨 다운됐다라고서 좀 생각하고 있어서. 자, 팔 번 경기는 보스턴, 이거 텍사스입니다. 크로포드랑 우레나의 대결, 크로포드. 시즌 초에 크로포드 모습 굉장했죠. 시즌 초에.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좀 몇 달 조정을 받았고 최근 다시 구위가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구 번 경기 미네소타랑 캔자스인데 여기 지금 루고가 예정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미네소타도 만만치 않은 팀이고 한방 있는 팀이고 집중력 있는 팀이라서, 그리고 루고가 전반에 좀 너무 전반기에 너무 달려놓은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실전에서 손이 잘 나가질 않는 이런 부분이 또 될 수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 사이드에서 접근을 했을 때 여기서 마무리가 안 돼서 그래서 자꾸 이쪽으로 넘어가고 싶은 좀 요런 판이거든요. 그러면서 장고가 길어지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올커버 찬스를 쓰겠습니다. 다음에 밀워키, 밀워키고 다저스, 어, 스톤이 나옵니다. 레아고 스톤이 나옵니다. 스톤 승부. 스톤 승부가 이제 한번 완성이 될 때가 됐습니다. 여섯 경기 연속 지금 무승이에요. 어, 패전과 어, no decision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쪽에서 한번 개가가 나올 때가 됐고, 십일 번 경기 정말 다저스가 로테이션이 어려울 때 막 글라스나우도 빠져있고 막 어려울 때 스톤 때문에 버텼죠. 스톤이. 다음에 십일 번 경기가 에인절스, 이거 토론토 경기입니다. 폴머랑 가우스만. 일단 가우스만. 저는 일단 가우스만 쪽으로 보는데 실력은 가우스먼이 한 치수 위입니다. 그런데 가우스먼도 강하지 않은 팀 전력 가운데에서 최근에 에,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정 타이밍도 좀 우려가 되는 시점이라서 이변이 나온다라면 이쪽에서 이게 좀 마감 갈수록 이쪽으로 좀 더 인기가 쏠리지 않겠느냐, 않겠느냐, 그러면서 마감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그러면 요게 조금 더 역배 노림수가 생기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어, 예상을 해 보고요. 음, 애리조나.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애리조나랑 콜로라도가 되겠습니다. 로드리게스랑 곰버. 어, 애리조나. 지금 대목입니다. 대목. 애리조나가 엄청난 페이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팀들, 애리조나, 샌디에이고 엄청난 지금 페이스로 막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뭐 다저스 막 턱밑까지 지금 쫓아왔어요. 다 이, 그래서, 그래서 이 내셔널리그 서부, 내셔널리그 서부 쪽이, 예, 지금 굉장히 지금 혼전 구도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 세 팀이 다 강하게, 예, 예, 보이는, 나중에 가을 야구 가서도 이 세 팀이 결국에는 판을, 어, 흔들지 않겠는가, 어, 쥐어 휘어잡지 않겠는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서로 서로 간에 지금 더 강해진 전력으로 승화될 수 있게끔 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가 마치 내셔, 어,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처럼 지금 가고 있거든요. 다 셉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지키고 있는 거지만 여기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이 페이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요거는 이제 대목으로 이제 이 두 팀은, 어, 이제 대목으로 끌고 가야 되는 요런 팀들, 지금이 대목이다. 요렇게 봐줘야 되는 팀들이고요. 로드리게스도 있고, 로드리게스가 복귀전에서 승리 투수가 됐지요. 예, 시작. 그러니까 재발동, 재시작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샌디에고랑 피츠버그는 킹이랑 오르티스인데, 킹이죠, 킹. 예, 샌디에고 리그 초반의 레이스, 아주 인상적인 레이스 펼쳤을 때 서울, 어, 서울 시리즈에서도 그렇고, 그 오프닝 시리즈에서 굉장히 강한 인상을 심어줬을 때 바로 킹이 있었고, 그리고 킹이 계속적으로 지금 끌고 가지고 있는 샌디에고로 들어와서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킹입니다. 다음 십사 번 마지막 경기 샌프란시스코, 그다음에 앨레나. 해리슨과 모튼의 대결. 엘, 지금 엘레나가, 애틀란타가 좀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지금 완전히 공수 밸런스가 깨져버려가지고 그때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어, 저기 아쿠나 주니어가, 아쿠나가 부상으로 나가면서부터 그때서부터 이 밸런스가 깨져버렸어요. 지금 샌프란시스코 어, 여기 해리슨과 모튼인데 서, 두 선발 투수도 전부 다 여기는 베테랑 에이스, 여기는 여기는 잠깐 이렇게 하고, 여기는 라이징, 여기는 라이징 스타 에이스 해리슨. 근데 두 투수들이 전부 다 좀 약, 약해요. 최근 페이스가. 그러니까는 요렇게 이 에스피는 둘 다 약하다. 지금 흐름이 여기 둘 다 약하다. 해리슨도 그렇고 모튼도 그렇고. 근데 팀으로 들어가면 팀, 지금 팀도 같이 애틀란타는 밸런스가 깨져서 마탱이가 가 있고, 그런데 팀적으로는 샌프란시스코는 좀 올라오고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은 그 요, 요, 요걸로 봐야겠죠. 요걸로 팀 쪽으로 팀을 보고 가는. 어, 그래서 그런데 어차피 야구는 또 투수 노름이라서 어, 투수가 절대 카드가 아니면은 어, 좀 불안할 수가 있어서 여기까지 접전 구도로, 타격전 접전 구도로 만약에 흘러가는 이 그림 이 펼쳐지면은 이렇게 뭐 끝내기 승부까지. 예, 여기까지 살펴보면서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구 토토 승 일 패 오십구 회차 살펴봤습니다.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 그리고 슈퍼땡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어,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